한 번 더 해줘, 이쁜 짓? 이쁜 짓. <laughs> 욕하지 말랬지. 넌 새끼다, 새끼야. 아니, 여캠이 이쁜 짓 한다는데 욕하는 사람이 어딨어. 뒤질라고. 네가 욕 나오게 흐지 마라. <laughs> 난 욕 나오게 한 적 없어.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나의 예쁜 모습을 보여준 것뿐인걸. 근데 그거 가지고 욕 나오게 하지 말라고 하면 소리링 똑땅해. 응. 이 곱하기 구는 이런 씨발. 이 이 곱하기 구 같으면 내가, 내가 씨 같은 비제이야? 내가 십팔 같은 비제이냐고. 나는 그냥 열심히 방송하는 것 뿐인데 십팔 같은 비제이라고 하면 소리링은 똑땅해. 음.